암에 걸리면 근육량이 많이 감소해버리기 때문에 좋은 단백질을 섭취를 해야 합니다. 그래서 단백질을 섭취하면 안 된다라는 것은 크게 너무 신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운동을 하면 암세포가 더 빨리 퍼진다는 말은 반드시 잘 해야 돼요. 잘 해야 되는데 그게 호흡이 운동을 따라가야 되고 또 몸의 균형이 잘 맞는 상태에서 운동을 원활하게 해야 됩니다. 아파가면서 무리해가면서 하면 안 되고요. 젖산이 계속 쌓이는 것이 암의 원인이라는 설이 있어요.
네.
그 젖산이 몸에서 다 해소되기 전에 계속 젖산을 몸에 축적한다면 그것은 이제 암 치료에 도움이 되진 않겠죠. 그러니까 운동을 하고 젖산이 쌓이지 않게 잘 몸을 풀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.